의원들의 투표로 원내대표가 결정이 되는데, 예, 예, 박수,
문제는 뭐냐, 그때 추대하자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추대하자, 여기 북한입니까? 아마도 이제 이준석을 제명을 할 겁니다.
예,
제명을 하게 되면 당원이 안 되거든요. 그럼 또 가처분 신청이 또 불가능해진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마 그걸 노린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제명하게 되면 그 후폭풍도 만만치는 않을 텐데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가기 좀 힘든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고, 핵심적인 건 이제 국힘에 지금 들어와 있는 젊은 당원들이 얼마나 많이 빠져나가느냐가 문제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신규로 가입했던 당원들이 대규모로 빠져나온다고 하면 국힘으로서는 앞으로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예. 자, 국민의힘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 61표를 받아서 원내대표로 선정이 됐습니다. 선출이 됐습니다. 의원들의 투표로 원내대표가 결정이 되는데 이용호 의원이 42표나 받았습니다. 이게 뭐 반란표입니까? 뭡니까?
저는 이 현상은 바람직하다고 봐요.
아, 예, 예,
문제는 뭐냐, 그때 추대하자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추대하자 나왔고 초재선 중심으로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거 굉장히 안 좋은 방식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정당에서 당직자를 뽑는데 그 경선 절차가 있으면 그 경선 절차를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때 논리가 뭐였냐면 당이 더 이상 혼란에 빠지면 안 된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추대하자 이렇게 됐는데, 이게 굉장히 잘못된 사고방식이거든요.
주호영으로. 어,
민주주의자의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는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런 식으로 따지면 북한이 안정돼 있지. 우리는 매번 대선 때마다 뭡니까? 정치업전 싸우고.
예,
그런데 실질적으로 어떤 기능하는 체제는 어느 체제예요? 북한 체제는 기능하지 않잖아요.
그러죠, 네, 예, 음, 박수치자.
우리는 기능하고 있고. 당도 마찬가지거든요. 추대하자, 여기 북한입니까? 박수치자. 박수치게 되면 딱 눈치 봐가지고 다 따라치게 되거든요.
아, 예, 예,
눈치 봐가지고 다 따라치게 된단 말이죠. 근데 요번에 딱 그 비밀 투표를 했더니 뭐 41명인가?
예, 42명, 예,
41명, 6대 4잖아요. 한 40% 정도는 여기 반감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거잖아요.
아,
이 40%가 굉장히 소중한 거고 황금 분할인 것 같거든요.
예, 음,
당이 다른 목소리가 있어야 돼요. 주류가 있어야 되고 또 비주류가 있어야 되고.
예, 음,
그래서 주류가 잘못됐으면 그 주류를 제치고 그 책임을 다시 떠맡을 비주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또 다시 비주류가 되고 그때 또 기회를 봐서 나중에 또 준비를 하고 이렇게 되는 게 정상적인 정당이에요.
예, 어, 예, 예. 네. 참, 문제는 이제, 주호영 원내대표. 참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주호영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직전 비대위원장이었던 주호영을 원내대표로 선택한 것은 여기에 윤심이 실려있고 또 하나는 만에 하나 정진석 비대위가 28일 효력정지 가처분 신문 또 심리 이후에 자초된다면 주호영 원내대표로 당대표 직무대행을 가기 위한 전략 아닌가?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지금 모르겠어요.
예.
굉장히 복잡하게 꼬였거든요.
예.
아마도 이제 이준석을 제명을 할 겁니다.
예.
제명을 하게 되면 당원이 안 되거든요.
아, 제명이 될까요?
그럼 또 가처분 신청이 또 불가능해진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마 그걸 노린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요번 가처분이 인용이 되게 되면은 그 정진석 비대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예. 날아가죠.
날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호영 원내대표 이걸 뽑는 그 선거 공고 이런 것들도 그쪽 비대위 도장으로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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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럼 이게 법적으로 이게 또 무효화될 수도 있는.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상황이 복잡해요.
예.
왜 이렇게 일을 꼬아놨는지 모르겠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예.
아직은 예측이 불가능해요.
아. 그건 뭐 법원의 판단이니까요.
예, 논리적으로 한다면
가처분 인용이냐 기각이냐.
법원에서 아마 가처분을 인용해야 될 겁니다. 판사가 이제 판결문을 쓰는데 판결문에도 논리적 정합성이 필요하거든요.
예.
지난 판결과의 그걸 갖다 뒤엎거나 이런 게 참 힘들거든요.
예. 음. 음.
아마 이제 고민이 클 겁니다.
예.
그런데 이게 또 정당 내부의 일인데 어떤 면에서는 이걸 또 한 번 뒤엎어 여기에 따른 또 정치적 부담들도 있었고, 그렇다고 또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갖다가 들어가지고 이걸 지난번 판결을 결정을 갖다 뒤집어?
네. 예. 음.
이것도 판사로서의 명예가 걸린 문제잖아요.
아. 예.
이것도 힘든 거고 하지만 고심이 클 겁니다.
예. 교수님, 그렇다고 시간을 질질 끌면 또 사람들이 더 인식도 나빠지고.
요번에 그 문자 그 발각된 사람이 이름이 뭐더라? 까먹었다.
유상범.
유상범 의원.
네.
지금 또 계속 열심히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 사람이 그 문자를 보게 되면 원래 계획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8월에 문자.
예. 8월 13일.
경찰 발표 딱 보고 거기서 이거 잡아서 윤리해서 날린다라는 게 이제 계획이 세워져 있는 거죠.
예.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부분 성접대 여부 이걸 확인하기가 힘들고 그 부분을 기소하기 힘들다는 경찰의 고민이 있었던 거고, 그래서 그게 계속 늦춰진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지 못하고 일단은 그냥 징계를 때려버린 거죠.
음.
다른 건으로 징계를 때리다가 가처분 인용 맞고, 그러니까 부랴부랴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완전히 날려버리자.
예. 음. 음. 네.
목숨 걸고 달려드는 형국이죠 지금. 그래서 캥거루 재판이라 그래요, 이런 걸.
아. 아, 이건 뭐 캥거루 재판이요?
결론 딱 정해져 있는 재판.
예.
옛날에 윤석열 총장 징계위원회를 했잖아요.
예.
그때도 우리 이거 캥거루 재판이다. <laughs> 무조건 징계는 떨어진다.
아. 왜 캥거루가 들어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불러요. 이게 보통 이제 옛날에 전체주의 국가잖아요. 뭐 나치나 아니면 소련 이런 데서 했던 북한 이런 데서는 재판들이 되게 캥거루 재판이거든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뭐 따지고 이런 건 다 형식적 절차고 그냥 결론 이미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제명하게 되면 그 후폭풍도 만만치는 않을 텐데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가기 좀 힘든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고 모르겠어요.
예. 아.
이준석 대표 만나가지고 한번 속을 좀 떠봤는데 내 생각에는 아니 그래도 사람이 움직일 때는 그래도 좀 내다봐야 되지 않느냐.
예.
내가 하는 행위가 어느 정도 합리적인 목표에 부합하게끔 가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음. 예.
그 지점을 지적을 했거든요. 그 인터뷰에서.
음. 예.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나는 임기응변에 강하고 여태까지 정치를 갖다 임기응변을 해왔고 멀리 내다보거나 이런 건 없다.
음.
내가 무슨 신당을 만들거나 뭘 하거나 뭘 이 당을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결국 어떻게 할 거다.
예.
이런 뚜렷한 계획을 세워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행동하는 거 아니다 그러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난 주어진 상황이 있으면 그 상황에 맞게끔 충실하게 임기응변으로 대답해왔고 그걸 통해서 나 여기까지 왔다.
예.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뭐랄까. 좋게 말하면은 뭐랄까 뭐 순발력이 있다.
좋게 이야기를 하실 수가 없네요.
순발력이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쁘게 말하게 되면 지금 행동이 이렇게 합리적이지 않다.
예. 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근데 교수님이 이렇게 당윤리위에서 이제 탈당 권유가 됐든 결과적으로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제명 조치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다면 당에 본인이 예?
예, 후폭풍이 있죠. 후폭풍이 있겠죠.
예, 당에 발을 붙일 수가 없을 테고 결국 탈당할 수밖에 없다면 창당이지 않을까요?
아직 거기까지 생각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예.
일단은 계속 지켜보는 것 같아요. 아직은 가처분 신청 계속 건다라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탈당하겠다는 게 아니라 쫓겨나기 전까지는 끝까지 해서 쫓겨내려는 너희들의 시도를 법적으로 무마시키겠다.
아.
아직은 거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건 뭐냐면 만약에 이제 이렇게 제명이 되거나 탈당 권유받아가 결국은 제명, 탈당 권유도 결국 제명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진 탈당 안 하면 열흘 후에 제명한다는 얘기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그 국힘에서 핵심적인 건 이제 국힘에 지금 들어와 있는 그 젊은 당원들이 얼마나 많이 빠져나가느냐가 문제거든요.
예. 예. 아.
그걸 보면 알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당에 딱 가입했다가 열받아서 딱 떨어져 나올 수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냥 귀찮아서 가만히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아.
거기서 그 분노의 열기가 어느 규모인가. 만약에 대규모로 그때 이제 신규로 가입했던 당원들이 대규모로 빠져나온다고 한다면 국힘으로서는 앞으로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예. 예. 이준석 전 대표가 지금 본인이 징계를 당한 이후에도 당원 가입 독려를 상당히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여파가 어느 정도일지가 궁금하긴 한데 파리피님께서 이준석 밀려나면 유승민 다시 앞세워서 전당대회에 나오지 않을까요?
예.
이준석 전 대표가 직접 못 나온다면 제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유승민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유승민 전 의원이 나와서 당대표 가능합니까?
글쎄요. 뭐 현실적으로 좀 힘들지 않나 싶어요.
현실적으로.
이분이 이제 배신자 프레임에 좀 쌓여 있기 때문에 그 이준석이 나가게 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또 그 제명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나갈 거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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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죠. 차라리 남아서 예컨대 유승민을 찍어라.
예.
근데 유승민한테도 유승민 씨한테도 이준석하고 엮이는 게 그렇게 썩 좋은 프레임은 아니잖아요.
아. 예.
좋은 프레임은 아니거든요.
네.
그 자기가 받았던 배신자 코드에다가 쉽게 말하면 밉상이 된 거죠.
음. 예, 예.
그 저기 보수정당 내에서는 그 밉상의 이미지까지 같이 갖고 뭘 할 수 있는 상황이냐.
음. 예.
그런 상황은 아니고 오히려 그게 힘을 가지려면 뭐가 돼야 되냐면 이 사람들이 윤핵관 뭐 세상 천지가 돼가지고 이들이 막 갔는데 당에 계속 엉망진창으로 가가지고 도저히 이건 아니다 라고 할 때 이제 대안으로 뜰 때는 그게 자산이 될 수 있어도 지금처럼 이준석을 쳐내는 국면에서 그게 과연 큰 카드가 될 수 있을까 좀 회의적이에요.
음. 예. 음. 예. 아. 이준석 전 대표. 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제 최악의 경우에 이제 제명을 당하고 그다음에 상당히 많은 당원들이 빠져나와서 뭐 신당 같은 걸 만들면 신당 같은 걸 만들고 지구당 몇 개 만들면 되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다음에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있단 말이죠.
음.
그걸 하게 되면은 모르죠. 어떤 결과에 따라서 뭐 10석, 15석만 돼도 원내 교섭단체거든요.
그렇죠. 예.
한번 비벼볼 만하죠.
어.
왜냐하면 저당이 그렇게 되면 사실 저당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감각이 너무 떨어져요, 지금.
음.
너무 떨어지고 그다음에 6070 세대는 어차피 이제 점점 더 수가 줄어들잖아요.
예. 네.
수가 줄어들고 지금 2030하고 붙어가지고 겨우 똔똔을 맞춘 거 아니에요.
음.
그랬는데 2030이 상당 부분 이제 떨어져 나가게 되면 힘들어지잖아요.
예. 음.
라고 했을 때 뭐랄까 뭔가 이제 당이 또 걷잡을 수 없는 상태에 빠지거나 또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지거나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또 다시 뭐 합당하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모르죠.
네. 음. 예.
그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뭐 여기 이런 생각까지 안 해봤을 것 같진 않아요.
음. 예.
이준석이.
음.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게 아니라 이준석 다운 건 바로 그거거든요.
네.
나는 뭐 미래 뭐 이런 거 생각 안 한다. 지금 주어진 현실에 충분하고 지금 나한테 주어진 도전에 충실히 응답하는 것, 응전하는 것.
음. 네.
이게 이준석의 길이고 난 이제까지 그렇게 해왔다.
음. 애드립에 강하다.
앞으로도 그렇게 하다. 그러니까 애들리브에 강하다.
예. 본인 스스로가 또 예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이 해외 순방 나가는 시점에 나를 제명하려 들 것이다. 그 예상이 맞긴 맞네요.
난 그건 너무 많이 나간 상상력 아니냐라고 난 얘기를 했는데 <laughs> 그 말이 맞더라고.
예.
<laughs>
<laughs>